자, 이제 TP컵 4회차 D조 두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TeD 대 Happy고요. 맵은 노던아일, 노란색 undead가 Happy 선수고, 그리고 파란색 undead가 TeD 선수입니다. 일단은 대대전이기 때문에 색깔로 구분을 하셔야 되고, 파란색 undead TeD, 노란색 undead Happy입니다. 사실 테드가 아니라 TD라고 있는 게 맞다고 알고 있거든요. 본인한테 누가 저번에 예전에 언제였는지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TD가 맞다고 그렇게 불러달라 했었던 것 같은데, 한국에서는 테드가 되게 익숙하죠. 굉장히 옛날부터 테드식이라고 붙인 전략도 있고, 테드가 되게 익숙하죠. 바꾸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나는 선리치 Happy 선수, 그리고 이쪽은 크로. 저번에도 한번 제가 해설하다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대대전 할 때 크로가 리치보다 상성이 좀 더 좋다고 말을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Happy 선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항상 선리치 하더라고요. 상대가 뭘 하든. 일단은 Happy 선수가 경찰을 가고 TeD 선수가는 약간 좀 빠르게 금강이라던가 좀 나무 최적화가 되는 빌드를 했어요. 이게 이 acolyte를 조금 늦게 뽑으면은 근데 완전 최적화가 된 것 같진 않은데? acolyte를 원래 좀 늦게 뽑으면은 이 지구라트라던가 좀 구울이라던가 일찍 나오거든요. 근데 오히려 Happy 선수가 두 번째 지구라트가 좀 더 빨라요. 경찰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시작이 이런 사소한 것도 동족전에서는 조금 기분 좋고 나쁘고 있을 수 있거든요. 나는 양을 죽여주면서 처음에는 비트를 뽑아줍니다. 이거 견제, 그렇죠. 정찰 보고 있으면은 부담스럽죠. 안 보고 있었으면은 그냥 바로 멀티로 갔을 텐데, 보고 있으면은 뭔가 올 것 같아서 부담스럽죠. 일단 여기 잡아주고, 또 해골을 일단 최대한 아끼면서 비트 6마리까지 모아줄 것 같아요. Happy 선수는 이쪽 앞에 노바 쓰면서 잡습니다. 이 첫 스킬을 사냥할 때 바로 써버리는 거는 mana regen을 좀 돌리면서 극한의 이득을 보겠다는 거죠. mana가 full mana일 때는 regen이 전혀 쓸모가 없기 때문에 한번 써주면은 mana regen이 돌거든요. 그러면서 이거는 견제하기 사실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노바를 어느 타이밍에 쓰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노바가 지금 한 방밖에 없기 때문에 ritual이 없어서 이거를 그냥 4대 몹 썼는데 썼습니다. 이러면은 큰 몹 뺏을 mana는 없긴 해요. 되게 바글바글해요. M16만 안 당하면 되긴 하거든요. 근데 TeD 입장에서는 이게 이거 ritual 찍히면 또 얘기가 다르죠? 노바 mana 한 번 더 생겼고 해골 피 많은 거 하나 먹어주면서 mana 좀 더 채워줄 수 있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벌써 이러면 아무란데 노바 제대로 들어가면서 이게 지금 이 타이밍에 사실 밀리면 안 되거든요? 해골이랑 이 유닛이 최대 8개까지 더 많을 수 있어요. 크립토로드가 초반에. 근데 지금 이 타이밍부터 밀려버리면은 노바 있는 쪽이 훨씬 유리하죠? 망했어요, 그냥 TeD. 게임 거의 많이 기울었습니다. 홀업은 좀 더 빠르긴 한데 이게 주도권 못 잡으면은 후반 value가 리치가 좀 더 높기 때문에 아, 이거 게임 벌써 힘들어 보이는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작에 멀티 생각이 없었던 것 같긴 해요. 홀업 속도를 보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구울이라도 좀 잘 살렸어야 되는데 많이 힘들어졌으면 경험치 차이가 말도 안 돼요. 큰 걸 뺏긴 것도 아니거든요, 스틸을. 이쪽은 2렙 후반이고 이쪽은 2렙 이제 됐고 노바 한 번 더 쓰면은 한 번에 더 잡힐 수도 있어요. 구울같이 연약한 유닛한테는 노바가 진짜 지옥 같은 스킬이거든요. 2레벨이 됐지만 크로는 지금 스킬을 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비틀밖에 못 써요. 이게 임펠이 mana가 되게 많이 되기 때문에 3레벨. 아, 이거는 하기 싫죠. 내가 어디 내 앞에도 못 잡는 상황. 벌써 하기 싫어요, 게임. 또 멀티 쪽으로 가는 것 같죠? 그나마 이건 좀 엇갈릴 것 같네요. Happy 선수가 그렇죠. 양방을, illusion이었으면 양방을 보냈으면 사실 D를 잡았을 텐데, 그래서 가네요. 아, 이러면 D 잡힐 것 같은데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구울이랑 마주치면은 그냥 빼야 돼요. 잡으려고 시도하면 안 돼요. 한번 싸워보는데 리치 오면 또 그냥 작살 납니다. 이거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확실치 않아요, 사실. 임페일로 MC0 노려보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임페일을 안 쓰고 MC나야 리치를 잡을 수 있어요. 일단 구울 한 마리 MC0 보이고 노바 제대로죠. 그렇죠. 이 스킬 노바 지금 장난 아니죠. 노바. 이 맞은 유닛 빼고 주변 유닛도 그냥 다 난리가 났어요. 이거 MC0 돼도 안 돼요. 이게 다 뚫려요. 피 없는 게 많기 때문에. 아, 이거 여기서 GG 나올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멘탈이 좀만 약하면은 이것도 그냥 잡아줘도 돼요, 사실. 이것도 그냥 노바 쓰고 잡고 빼고 그냥 mana 다시 채우면 되거든요. 그렇죠. 리추얼로 채워도 되고, 옵시도 이제 full up 되고 나면 나오기 때문에. 아, 이거 너무 암울해요. 인구수가 5차이긴 한데 돈 가지고 있는 돈 차이도 그렇고 세컨 안 뽑고 이 돈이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템플 2 템플? 구울 이거는 취소해야 될 것 같은데요? 세컨 그냥 아예 생각을 안 하나요? 지금 구울 뽑아봤자 어차피 이 노바 한 대 맞으면은 다 정신 못 차리거든요?
여기 <laughs> 정말 불쌍한 사냥을 하려고 하는데 이것도 가만히 두지 않습니다. 크로는 수부가 없고 또 리치는 수부가 있기 때문에 이건 근데 사실 Happy 선수가 좀 손해보고 있긴 하거든요. 이러면서 피 빠지는 게 좀 더 손해 같은데, 오? 오! 저거를 두 대까지 참고 때리네요. 저 같았으면 한 대 때렸을 때 <laughs> 쳤을 것 같은데 일단은 굉장한 인내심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TeD가 진작에 GG칠 수 있는 <laughs> 상황에서도 끝까지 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도 두 대까지 잡아내면서 치고 굉장한 인내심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Necromancer 하려는 거, 이것도 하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Necromancer가 요새 잘 안 나오죠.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아, ghoul 사냥하다가 또 눈물 나죠. 이 되게 세요, 사실. 이 몬스터가 블러드가 걸려있으면 이게 되게 세서 이거부터 잡는 경우도 있거든요. 좀 상대가 견제할 것 같으면 급하면 파란색부터 잡는데, 여유있게 사냥할 수 있다 싶으면 얘부터 잡는 경우도 있는데 굉장히 셉니다. 3템플이네요? 2템플 아니라? 근데 이게 상대 graveyard에서 뽑겠다? 사실 이게 밑에 해건이 있어야지 극대화가 되거든요. 밑에 해건의 그 시체가 리젠이 되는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가게 되면 좀 극대화가 되는데, 이게 사실 Necromancer만 갈 경우에는 시체가 부족한 경우가 많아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도 시체 이거에서 스켈레톤 쓸 거기 때문에 봐야겠습니다. 일단 내 ghoul도 같이 제물로 받쳐주면서 상대방 graveyard에서도 뽑겠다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더 길게 보면 희망 없다. 그러면서 이게 또 노바도 해골을 잘 잡고, 블랙이 또 좀 있으면 되네요. Happy 선수 모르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스켈레톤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아, 블랙 됐습니다. 우리 이거 찍어줬고요. 혹시 한 마리만 뜨면 그냥 재앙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딱 한 마리만 뜨면. 그래서 스켈레톤 그냥 점사하죠. 스켈레톤 점사는 좋은데 이게 해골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을까? 상대 <laughs> grave 쪽으로 몰아넣고 있는데 graveyard 위치 너무 좋아요, Happy 선수. 일단 꽤 뽑긴 했습니다. 이거 부시고 자기 시체에서 또 뽑아야죠, 열심히. 이거 업그레이드만 일단 에코 수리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거 부셔도 크루가 못 버티겠는데요, 피가? 크루가 좀 피가 너무 없어요. 아, 너무 아파요. 이거 부셔도 크루가 못 버틸 것 같아요, 피를. 아, GG. 자, 이렇게 되면서 Happy 선수가 1대0으로 앞서갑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
자, TeD 대 Happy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노란색 undead가 Happy 선수고요. 약간 오타가 난 것 같죠? GL 헤펀스 치려다가. 그리고 파란색 undead가 TeD 선수입니다. 이번 판도 대대전이기 때문에 색깔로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파란색 undead가 TeD, 노란색 undead가 Happy입니다. 이 맵은 패멀 자체가 힘들기 때문에 크롤을 안 할 것 같긴 해요. TeD 입장에서. 리치나 데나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또 모르겠어요. 요새 오늘 굉장히 진기한 게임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Happy 선수는 웬만하면 데스나이트일 것 같긴 한데, 자, 양쪽 다 구울 빌드이기 때문에 테드씨가 했을 때보다 살짝 늦게 나옵니다. 영웅이. 이 지그라트 자체가 살짝 늦게 지어지기 때문에 리치네요. 조금 드레드. 오, 오늘 역시 범상치 않네요. 영웅부터가 그냥 영웅 양상부터가 범상치 않습니다. 저는 멀티 쪽 잡기가 힘든 맵이기 때문에 데스나이트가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양쪽 다 데스나이트가 아니에요. 영웅 자체가 범상치 않아요. 일단은 드레드. 드레드 같은 경우는 정말 패치도 많이 좋아졌거든요. 예전에는 드레드가 슬립이 1스킬 슬립이 mana가 100을 먹어서 M신공을 두 번 피하면은 드레드가 할 게 없었어요. mana가 없어서. 근데 1스킬 슬립을 꽤 많이 쓸 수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패치의 득을 굉장히 많이 본 영웅이에요. 캐리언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아졌고, 뱀피리고라도 엄청 좋아지긴 했는데 사실 undead 자체가 뱀피리고라를 많이 받는 유닛 자체가 가고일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많이 활용이 되진 않고 체감이 많이 되진 않고, 일단은 멀티로 바로 갑니다. 해피도 바로 와요. 개구리에서 해골 두 마리 일어나는 마술, 개구리에서 사람 시체가 두 마리 일어나는 마술을 보여주면서 사냥 시작합니다. 일단 큰 거는 어림도 없고 일단은 작은 거 두세 마리 잡고 나서 도착을 할 것 같거든요. 근데 드레드 피가 너무 많이 빠지면 드레드가 오히려 노려지면서 위험할 수 있어요. 이거 되게 이쁘게 모여있기 때문에 안 돼요. 아, 굴까지. 이거 못 잡으면 게임 끝났습니다. 노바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지금 굴 다 위험하거든요. 아, 어떡하죠? 슬립이 있는데 유닛이 없어서 MC공 못합니다. 보이자마자 이거를 포기했었어야 돼요. 노로워든에 이게 보였거든요. 다들 보이셨을 거예요. 전판 보고 나면은 아, 여기 노바 들어가면은 스틸 당하면은 옆에 있는 구울들까지 다 피떡이 되겠구나.
이거는 어떡하죠? 드레드 <laughs> 3 한 발 남았는데 유닛이 없어. 이거 ghoul 두 마리 뺏었는데 뭐 없어요. two creep이면 이거 여기서 끝났는데 일단 Happy 선수 Happy 선수 이거 되게 땡겼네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나무 캐는 ghoul까지 다 데리고 와서 가지고 네크로폴리스 지는 것 같죠? 나는 어떻게든 자기 앞마당까지 다 뺏기면 아예 답이 없으니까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데 드레드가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이거. 지금부터는 이제는 실력의 영역이 아니에요. 영웅의 한계가 보이는 거지 이제. 영웅의 한계가 보이는. 여기다 멀티해도 되겠는데요? 일단 Happy 선수 홀업한 것 같죠? 홀업하고 이거는 리치가 계속 여기 있으면은 여기 잡음으로도 어차피 똑같은 상황 벌어지니까 어떻게든 몰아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계속 mana 이제부터는 채우면서 포탈도 있어요 사실. MC0 됐었어도 포탈도 있기 때문에 ghoul이라도 한 마리씩 끊어주려고 한 번 더 쓸 수 있거든요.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착하면. 근데 한 번 더 써서 MC0 했을 때 리치가 도착하면은 으악, 노바를 그냥 9대 9만 한다고 치면은 노바를 이길 수 있는 스킬이 없어요. 대대전에는. 그냥 노바만 써도 이게 아무것도 못해요, ghoul이. 그래서 이게 ritual이 되기 전에 노바를 얼마나 효율적으로 빼놓고 몰아낼 수 있냐가 중요한 건데, 아까 사실 첫 스킬 노바에 그냥 게임이 벙 하고 터져서 버렸습니다.
플레이어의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티 하는데 계속 멀티 시도하면 아마 여기서 GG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멀티를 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아 보여서 이거 ritual 한 번 더 하면 노바 한 번 더 들어갈 수 있습니다. mana regen도 좀 있으면 다 끝나고요. 일단 시체가 없어서 뭘 안 보고 있긴 한데 뭐 리치 뭐 때려서 몰아내려는 것 같은데, 아 뱀피리고라도 있었으면은 아 불 죽고 햇빛 것도 일단 2레벨 되긴 했어요. 드레드 위험해요. 이거 드레드 위험해요. 아 못 나올 것 같거든요. 에코리아 한 번 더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ritual하고 mana 조금 부족하긴 한데 이거 죽었네요. 1스킬이라서 아 GG. 이렇게 되면서 Happy 선수가 2대0으로 승리하면서 승자조에 진출합니다.